크림이 아주 알고 있어. 아주 아주 아주. 내가 건드리는데 그냥 못 돌아가 그냥 얘들아. 저건 TV.
별거 없어?
크림아, 크림아, 크림아. 야, 그만 핥어.
있어.
그만 핥어. 여기, 여기.
얘 누구야?
귀로 가리지 마, 크림아.
진 회장이랑 나랑 우리 빠졌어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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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여기 크림 혓바닥. 크림아 귀로 가지를 말라니까.
누구부터 건질 거야?
여기, 여기. 잘 안 보이겠지만, 여기, 여기. 여기 크림 혓바닥이랑, 턱 건드렸는데 이거 이런 거리면서 다시 옵니다.
너 오늘 며칠이니?
<laughs>
어제도 안 나갔잖아. 아, 맞네.
귀로 가리지 마.
너 먹을 거 떨어져 나가잖아.
슉.
응?
추룩 추룩. 맛있니?
산책으로 시작하는 포켓몬 고! 그게 말이 돼?
오!
어제는 두 번째, 오늘은 네 번째.
이 손 건드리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?
어떻게 배달 순서가 랜덤이니?
아이고 귀여워.
어, 영서야.
무조건 내가 첫 번째.
하나.
음식 배달은 한 번에 한 줌만.
응.
학교 갔다 와서
쿠팡이츠.
저거는 뭐지 원래 있지만.
그 뭐지? 학습지? 자습지. 쉬는 동안 자습지 선생님이 준다 그랬거든. 수학학원에 좀 갔다 올래?
아, 수학하고.
어, 엄마가, 아, 오늘 같이 놀
유바.